2025년 7월 2일 말씀 한 스푼 시작합니다. 오늘의 제목은 기억하여 하나님을 증인 삼자입니다. 말씀 읽겠습니다. 내가 오늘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어다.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또 네 소와 양이 번성하며 네 임금이 증식되며 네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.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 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시고. 신명기 8장 11절에서 21절 말씀. 아멘. 본문 읽겠습니다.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는 삶 속에서 늘 조심해야 합니다. 그 중에서도 가장 경계해야 할 것은 우리 마음속에 내가 라는 생각이 자리 잡을 때입니다. 내가 했어, 내가 이룬 것이야 라는 생각이 우리의 마음을 지배할 때 우리는 결국 자기 자신을 우상으로 섬기게 되어버립니다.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지 말라고 명하시는데 이 말씀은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고 모든 것을 이끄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. 하나님께서 이루신 것을 내가 한 것으로 착각할 때 교만이 시작됩니다. 그렇기에 삶의 모든 순간에 내가라는 생각이 떠오를 때마다 우리는 그것을 여호와로 바꾸어야 합니다. 성공한 사람은 자신이 아닌 하나님께서 하셨음을 감사하는 사람입니다. 사도 바울과 다윗이 훌륭한 영성을 가질 수 있었던 이유는 그들 속에 내가 아닌 여호와가 있었기 때문입니다. 우리도 내가 라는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증인으로 삼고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, 내가 아닌 주님께서 하셨음을 기억하며 모든 순간에 주님을 증인으로 삼게 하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 하나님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젊은비전 식구들 화이팅 하세요.